아, 이놈아, 솔직하게 말해. 네 저번 점수가 삼십 점이었는데 백 점이 말이 되냐? 어? 너 컨닝한 거지? 아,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아, 진짜 컨닝 안 했다니까요?
자식이 어디서 자고 있어? 앉아, 수업하자.
자기는 누가 잤다고. 아니, 너 꼴이 왜 그래?
공부하느라 삼 일 밤샜다. 왜? 빨리 자리 앉기나 해라.
참 가지가지한다.
뭐? 이게 외우라던 실내 화상 예방법은 다 외웠냐?
네 얼굴만 봐도 다 알 것 같은데.
실내 화상 사고는 언제 가장 많이 발생해?
뭐 겨울철?
오, 제법인데? 그럼 가정 내 열탕 화상 예방법 뭐야?
뜨거운 액체로 옮길 때 주의하고 목욕 전 물 온도를 확인하고 목욕하기?
어쭈, 어떻게 알았지?
혀는 다 꼬이고 진짜. 아, 수업하러 왔냐 진상 부리러 왔냐? 야, 야, 야!
음, 어, 미안.
아, 잠 안 잤다고 토까지 하고 진짜 진상이 따로 없네. 아이고, 삼촌! 이번엔 오바이트냐? 장시간으로 노출될 시에 저온 화상을 입게 되는 온도. 뭔 소리야? 등에 적힌 거.
가정 내 열탕 화상 예방법 뭐야?
열에 의한 화상을 입었을 때 응급처치 방법을 서술하시오. 차가운 물에 십오 분 정도 식힌 후 상처 부위에 소독한 거즈를 덮는다. 접촉 화상 예방법에 대해 서술하시오. 발열 제품은 코드를 뺀 후 어린이와 반려동물에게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여 열을 식혀야 하고 뜨거운 물건을 옮길 때는 반드시 장갑을 껴야 한다. 전기 화상의 예방법에 대해 서술하시오. 물이 묻은 손으로 전기 코드를 만지면 안 되고 특히 아이들의 경우 콘센트에 젓가락을 집어넣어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주의가 필요하고 사용하지 않는 소켓 구멍을 장착 플러그로 막아야 한다.
저도 처음에 진짜 놀랐다니까요. 아니 어떻게 내가 배운 문제만 아주 그냥 소설을 써라 소설을. 아 진짜라니까요 진짜.